안녕하세요. 도래미 행복여행입니다. 오늘은 옥천의 9개의 경치를 구경하기 위해 여행지 9곳과 수생식물학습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경 둔주봉 한반도지형, 2경 구읍벚꽃길, 3경 부소담악, 4경 용암사 일출운해, 5경 장령산 자연휴양림, 6경 장계관광지, 7경 금강유원지, 8경 향수호수길, 9경 옥천구읍, 그리고 수생식물학습원을 보았습니다. 옥천 1경인 둔주봉 한반도지형입니다. 금강이 휘돌아 만든 한반도 지형을 조망할 전망대에 가는 방법은 안남면사무소를 찍고 공용주차장에 주차 후 마을 시멘트길로 약 2km 오르면 전망대가 나옵니다. 동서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어요. 옥천 2경으로 구읍 벚꽃길입니다. 옥천읍 교동리에서 군북면 소정리까지 약 8km 옛 37번 국도변 벚꽃길이 아름답습니다. 옥천 3경 부소담악입니다. 부소담악 가는 길에 목단이 예쁘게 만개하였고 꿀벌들이 꿀을 채취하느라고 아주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길가 양옆으로 불두화가 예쁘게 피어 우리를 반겨주고 있습니다. 장승공원에 도착을 하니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장승이 서 있고 철쭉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이제 데크 계단을 따라 추소정 정자에 오르면 부소담악의 장관을 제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추소정 정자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부소담악 찍은 사진을 보시기 바랍니다. 부소담악의 뜻은 호수에 떠있는 병풍 바위라는 뜻으로 길이가 무려 700m에 달합니다. 조선시대 그 절경이 금강산을 축소해 놓은 것 같다고 하여 우암 송시열 선생님이 소금강이라고 예찬했습니다. 부소담악은 처음부터 물가 절벽은 아니었습니다. 본래 산이었는데 대청댐이 준공되어 산의 일부가 물에 잠겨 물 위에 바위 병풍을 둘러놓은 듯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부소담악의 능선을 따라 산행할 수 있는데 제가 갔을 때는 하다고 길을 막아 놓아 못 갔습니다. 옥천 사경으로 용암사 운무대에서 본 일출입니다. 용암사로 올라가는 길인데 길이 가팔랐습니다. 용암사 절은 신라 진흥왕 13년 552년에 의신이 세운 사찰입니다. 아미타 여래를 주존으로 하는 대웅전이 있고요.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천불전이 있습니다. 천불전 안에는 1000개의 불상이 있습니다. 운무대 올라가는 중간에는 통일신라 후기 혹은 고려초 바위에 만들어진 3m 높이의 마애 여래 입상이 있는데 연화대자 위에 발을 좌우로 벌려 서 있습니다. 불상 위에 튀어나온 암반은 비바람으로부터 불상을 보호하기 위해 지붕을 얹어 놓은 듯 합니다. 여래상의 입술과 옷 등에는 붉은색을 칠했던 흔적이 있습니다. 전하는 이야기에 의하면 신라의 마지막 임금인 경순왕의 아들 마의 태자가 금강산으로 가던 중 이곳의 용바위에 올라 서라벌을 향해 통곡했다고 합니다. 이후 신라의 후손이 마의 태자를 추모하기 위해 이 불상을 조각하였다고 해서 마의 태자불이라고도 합니다. 운무대는 용암사로부터 180m 올라가면 있습니다. 데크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제3전망대가 먼저 나옵니다. 일출 사진이 아주, 아주 멋있습니다. 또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제1전망대와 제2전망대가 양쪽에 나뉘어져서 있습니다. 운무대에서 바라보는 운해와 일출은 미국 CNN이 선정한 한국의 아름다운 50곳에 포함될 정도로 뛰어난 풍경을 자랑한데요. 3대가 덕을 쌓아야 일출과 운해를 볼 기회를 갖게 된다고 합니다. 제가 갔을 때에는 날이 흐린 날씨여서 구름이 많이 끼고 멋진 광경은 볼 수가 지만 아주 풍광은 시원했습니다. 사진 작가가 찍은 일출 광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으로만 봐도 용암사 운무대에서 본 일출과 눈의 광경이 정말 멋집니다. 옥천 5경 장령산 자연휴양림입니다. 힐링 명소인 이곳은 아름다운 산세의 해발 656m 장령산에 있으며 정원과 나무다리, 전망대, 소원바위, 소원길 등이 구성된 3.5km 치유의 숲은 최고입니다. 치유 숲길은 주차장에서 숲속의 뒤쪽으로 가시면 휴양시설이 끝나는 지점에서 숲길이 시작됩니다. 물 맑고 깨끗한 금천 계곡은 옥천 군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계곡입니다. 금천 계곡은 예로부터 금이 많이 나는 광산이 있었고 조선시대 중기까지 금천사라는 큰 절이 있었으며 하천이 깨끗하여 금천이라고 불려 내려왔대요. 저는 옥천 여행을 하고 1박을 이곳 자연휴양림에서 했습니다. 옥천 6경 장계관광지입니다. 아름다운 대청 호반이 한눈에 내려다 보입니다. 민속 자료가 가득한 향토 전시관, 성마리 재신탑 모형, 정지용시 조형물 등이 있습니다. 한적한 호숫가를 산책하며 사색에 잠겨보는 것도 좋고 호수만 바라보아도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옥천 7경 금강유원지입니다. 경부 고속도로 금강 휴게소와 연결되어 있어 고속도로 이용객들이 자주 쉬어가는 곳입니다. 수상스키와 오리배 타기, 낚시 등을 즐길 수 있으며 휴게소 전망대에 오르면 유유히 흐르는 금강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옥천 8경 향수 호수길입니다. 이 길은 옥천읍 수북리와 안내면 장계리를 대청 호반의 멋진 경관을 따라 연결한 생태 탐방로로 마음속 옛 고향을 추억하고 향수를 느낄 수 있습니다. 중간에는 쉼터와 전망대 등이 있으며 대청호의 비경을 제대로 볼 수 있는 명품길입니다. 시간은 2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옥천 구경. 옥천 구읍의 문화유산으로 정지용 생가, 옥주 사마소, 전통문화체험관, 옥천향교, 육영수 생가 등 문화유적이 즐비한 옥천의 관광중심지입니다. 첫 번째 장소는 시인 정지용 생가 및 문학관입니다. 우리에겐 테너 박인수, 가수 이동원이 향수라는 노래를 듀엣으로 불러 익히 알고 있는 향수 가사말에 시를 쓰신 시인이십니다. 1930년 모더니즘 시인으로 한국 현대시의 새로운 시대를 개척한 선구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때 납북인지 월북인지 확인이 안 되어 작품들이 금지되었다가 납북되던 중 소요산 부근에서 폭격에 휘말려 사망했다고 최후를 목격했던 소설가의 증언이 있어 1988년 금지 조치가 풀려 작품이 교과서에 실리고 우리가 감상할 수 있게 되었어요. 옥천 지용제는 시인 정지용을 기리기 위해 매년 시인의 생가와 정지용 문학관, 지용문학공원 일원에서 문학관광축제가 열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짧은 시 두 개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호수. 얼굴 하나야 손바닥 둘러 폭 가리지만 보고 싶은 마음 호수만 하니 눈 감을 밖에. 별똥, 별똥 떨어진 곳 마음에 두었다. 다음 날 가보려 벼르다 벼르다 이젠 다 자랐소. 짧지만 간결한 시어를 통해 감정과 언어의 절제가 잘 드러난 아름다운 시를 썼어요. 이 이외에도 향수, 유리창, 고향 등 다수의 시가 있으니 한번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장소는 옥주 사마소입니다. 이곳은 조선시대 지방 고을마다 생원과 진사를 선발하는 과거시험인 사마시 합격자들이 모여 유학을 가르치고 정치를 논하던 곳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옥천의 옥주 사마소, 괴산의 청안 사마소, 경주의 경주 사마소 세 곳만 남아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 장소로 전통문화체험관입니다. 다양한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체험동인 옥천관, 전시동인 관성관, 숙박동인 고시산관, 커뮤니티 센터인 옥주관, 전통 놀이마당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곳에서 숙박하셔도 됩니다. 네 번째 장소는 옥천 향교로, 향교는 조선시대 지방교육기관으로 태조 7년 1398년 창건하여 임진왜란 때 소실되었던 것을 1960년대에 재건했습니다. 다섯 번째 장소로 육영수 여사 생가입니다. 육영수 여사가 태어났을 때부터 결혼 전